우선 나무 작업을 하기 전에 밑부터 좀 청소를 좀 하겠습니다. 저 밑은 제가 얘기 한번 했죠. 이 낫보다 이 톱이 정리하기가 쉽다는 얘기를 제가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톱으로 정리하면 작업하기가 상당히 좀 편합니다. 여기도 철쭉이 좀 가렸네요. 여기도 이렇게 그렇게 해서 좀 자르고 일단 밑을 좀 보이게 좀 자르겠습니다. 이 정도 자르고 나머지는 가위를 좀 써야 되겠네. 위에도 자, 이쯤 하고요. 그 다음에 밑을 어느 정도 좀 치웠으면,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제 앞이 어딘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앞은 제가 이쪽으로 좀 정했습니다. 이쪽이요. 그래서 앞쪽은 제가 얘기한 것처럼 앞쪽을 가지는 기본 요건이 뭐냐면 줄기가 잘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줄기를 그동안에 이렇게 키웠었는데 줄기 하나를, 자, 정면을 제가 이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줄기를 가리는 가지 하나를 좀 잘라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자르다 보면 원 줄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선이 이렇게 좀 나오죠.
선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이 이제 1단이 되는 거죠. 1단. 그래서 이제 거기에 준하는 나무 작업을 좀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가지는 너무나 가지가 가늘어서 제거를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제거를 했고, 자, 이렇게 해서, 자, 크게는 1단 가지가 됐죠. 그 다음에 2단 가지 야 같은 경우는 이제 원줄기는 제가 이제 그전에 이렇게 좀 잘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지 하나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줄기를 이렇게 잡아 뺐죠. 잡아 빼서 요 부분도 조금 크기 때문에 조금 더 잘라서 잘라내고 나머지는 이제 사리로 쓰는 그런 작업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좀 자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잘랐고요. 자르면서 보니까 소나무 향기가 상당히 좀 좋습니다. 이 소나무 향기는 우리가 피톤치드가 소나무도 의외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소나무 작업을 하다 보면 머리가 좀 맑아지죠. 이렇게 해서 잠깐 쉴 때 그 향기를 맡으면 좋은 이유가 또 이런 경우죠. 자, 필요 없는 가지를 좀 자르고요. 이게 1단, 이제 2단, 요 가지는 지금 우선 희생지를 좀 키우고 있습니다. 희생지를 키우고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굵기 때문에 이게 가지가 하나 살짝 있어도 좋았는데 이 가지가 없는 대신에 이런 가지는 희생지를 충분히 써먹고 나중에 사리를 이용을 해서 이 공간 부분을 좀 허전한 부분을 사리로 정리하는 그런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요것은 제가 봐서 올 가을쯤 딱 쳐서 작업을 하면 거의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나무입니다. 여기도 이제 좀 잡아 철사를 좀 풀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요 가지는 이제 좀 내려서 가지를 좀 이용을 좀 하겠습니다. 요런 경우에도 이제 살짝 배가지면서 밑가지죠. 요런 가지는 쳐내고요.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죠. 여기는 처음에 줄기를 이리 갔다가 좀 바꿨죠. 이렇게. 그래서 수형을 끝내는 이제 그런 식의 어떤 방향을 좀 잡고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톱질이 어느 정도 좀 됐고요. 나머지는 이제 위에서 사다리를 한번 타보고 대나무를 하나 여기도 살짝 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등에 붙은 가지는 좀 제거를 좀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줄기를, 이 배가지죠. 배가지는 늘 얘기하는 것처럼 필요가 없는 가지입니다. 이렇게 잘라내고요. 그 다음에 이 가지가 지금 철사가 약간 좀 휘었는데 이 가지를 이렇게 좀 살짝 세워서 머리로서 이제 마무리 짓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해서 대를 한번 살짝 엮어서 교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원줄기 가지를 좀 세우겠습니다. 가지도 세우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 자기가 이제 좋아하는 방법이 있고 선호하는 것이 있겠지만은, 저는 이렇게 이런 경우에는 밑에서 할 수도 있지만은 이게 장대를 밑에서 뭐 두 위에까지 한꺼번에 되는 경우도 있지만, 짧을 때에는 이렇게 나무 둥치에다가 이렇게 끈으로 묶어서 이렇게 받쳐주는 역할을 줄기가 좀 하고 그 위에다 얹어서 이렇게 작업을 하면 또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묶고요. 자, 위에서도 마찬가지죠. 내가 지금 이 줄기를 세우려고 그러니까 이렇게 좀 올라가야 되니까 이 부분 중간에서 하나 더 묶어야 되겠죠. 제가 묶을 때는 얘기했죠. 마디를 활용을 하게 되면 작업하기가 쉽다는 얘기를 제가 했습니다. 이렇게 묶고 나면은 내려가지가 않으니까 이런 마디에다가 이런 매듭을 져서 수형을 고정을 하면 내가 생각보다 좀 나무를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요. 이제 가지가 이렇게 이제 휘겠죠. 요 휘는 부분은 철사로 마무리를 좀 짓겠습니다. 일단 올라왔으니까 위에서부터 정리를 좀 할게요. 철사를 갖다가 휘고 나머지는 가지를 써서 작업이 마무리되는 그런 수형으로 좀 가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야는 이제 줄기의 머리죠. 머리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감는 것입니다. 이렇게 감아서, 제가 얘기했죠. 머리를 쓸 때에는 바로 이게 이 선에 90도가 있는 가지는 가지가 꺾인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45도로 붙은 45도나 옆으로 이 90도는 못 되지만은 한 60도나 한 70도 된다고 그럴까요? 이런 가지를 이용을 해야 곡선이 곡이 이쁘게 나온다는 얘기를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머리는 이 가지를 쓰든 이 가지를 쓰든 해야지, 이 가지를 쓰게 되면 가지가 이상해지는 거죠. 그래서 수형을 보니까 여기에서는 줄기를 머리를 이 가지를 써야 되겠네요. 아, 이 가지를 쓸까? 아, 좋아. 이 가지가 낫네. <laughs> 자, 이 가지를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머리가 야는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났고, 야는 이제 제가 가지로 쓸 겁니다. 이렇게 내려서 가지로 쓰는데, 나중에는 이제 필요한 경우에는 지금은 이게 어리니까 이게 두 가지를 쓰지만 나중에는 어느 가지나 이 가지든 이 가지든 하나를 선택해서 나머지는 없애야 됩니다. 일단은 나무가 성장을 해야 되고 살이 좀 붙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를 자꾸 좀 가겠습니다. 두 가지도 잠깐 철사거리를 해서 일단 그늘이 지는 부분을, 아래까지의 그늘이 지는 부분을 제거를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철사거리를 좀 하겠습니다. 철사거리도 제가 얘기를 했죠. 이 가지는 저쪽으로 가야 되니까 안에서 이렇게 바깥으로 철사를 감아서 가야 간다는 얘기를 제가 했죠. 이렇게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철사로 돌려서 밖으로 유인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밖으로 하나 뺐고, 야는 안에서 나 있는 쪽으로 철사가 돌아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 공간을 벌려 주어야 햇빛이 경쟁하지 않고 가지가 경쟁하지 않고 골고루 잘 퍼지겠죠. 그리고 정상적으로 성장을 좀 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가지가 머리 됐고, 그 다음 두 번째 가지가 이렇게 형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것은 제가 늘 얘기하는 것처럼 소순가지 쳐내고, 자, 처진 가지 쳐냈어요. 처진 가지 쳐내고, 이런 경우는 가지가 얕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살리고 원래 가운데를 쳐내야 됩니다. 그렇지만 가지가 얕기 때문에 우선 희생지로 달고 가다가 야가 어느 정도 목대가 줄기가 나오면, 줄기 목대가 나오면 그때 여기를 딱 끊는 거죠, 가운데를. 그래서 이 가지 이 가지 공간 확보를 해주면서 나무를 키우는 거죠. 예. 그리고 이렇게 이제 작은 가지를 잘랐을 때에는, 지금은 이렇게 눈이 여기서 형성돼서 이렇게 나왔지만은 이런 부분도 이 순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 가지를 이용을 해서 이 부분을 이렇게 채우면 되는 거죠. 요것은 이제 시간이 흘러가면 가늘기 때문에 순이 다 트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처진 가지 쳐주고, 소순 가지는 가지 하나를 이용을 할까요?
자, 이렇게 해서 가능하면 지금은 4월달에, 이제 4월달이니까 제가 그 얘기 한번 했죠. 4월은 밑에 있는 세력이 위로 막 올라오는 시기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 가지나 눈을 많이 쳐내기보다는 붙여서 활용을 하고 그 작업은 가을에, 늦가을에 하라 라는 얘기를 제가 했습니다. 여기도 이제 이 가지는 약하게 이렇게 좀 길지만 약하게 하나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가지는 희생지도 필요 없는 가지이기 때문에 약하게 해서 하나 딱 잘라서 요 가지만 활용하는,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는 그런 이제 가지 정리가 좀 되겠습니다. 요 가지도 철사거리를 약하게 좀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 더 이쁠 것 같습니다.